오늘 이 다윗의 승전가라고 되어 있는 이 노래말을 우리가 들, 들으면서 다윗이 왜 이렇게 노래할 수밖에 없나? 그는 왜 그렇게 많은 시를 썼나? 그 시편들은 왜 오늘날까지도 우리가 노래 부르는 노래가 되었나? 우리에게는 어떤 간증을 주셨고 우리는 어떤 노래를 부르고 싶은가? 이걸 한번 같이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일 절 말씀이에요. 시작. 여호와께서 다윗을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하신 그날에 다윗이 이 노래의 말씀으로 여호와께 아뢰어 모든 원수의 손과 사울의 손에서 구원했다 라고 함으로써 이 시가 쓰여진 시대를 가늠할 수 있게 됩니다만은, 사울의 손에서 직접적으로 구원받았다는 것은 다윗이 왕정 초기를 뜻한다고 되게 봐요. 그래서 그는 왕이 되고 나서 또 주변에 무슨 암몬, 모압 이런 여러 나라들하고 싸웠습니다. 그는 끊임없이 전쟁 중에 있었어요. 그리고 그 전쟁 가운데 하나도 쉽지 않은 전쟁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에게 승리를 안겨다 주었습니다. 따라서 그는 그 모든 승리를 맛보고 그리고는 이 노래의 말씀으로 하나님께 아뢰었다. 하나님께 아뢰는다는 건 기도 아닙니까? 노래의 말씀이란 가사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지금 간증하고 있는 것이죠. 이 시편 십팔 편에 이 우리가 읽은 이십이, 사무엘하 이십이 장 일 절 말씀은 시편 십팔 편에서는 표제어가 되어 있어요. 표제어. 그 다음부터가 일 절로 기록이 된 것이죠. 자, 이 절, 삼 절, 사 절입니다. 시작. 이르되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위하여 나를 건지시는 자시요 내가 피할 나의 반석의 하나님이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높은 망대시요 그에게 피할 나의 피난처시요 나의 구원자시라. 나를 폭력에서 구원하셨도다. 내가 찬송받으실 여호와께 아뢰리니 내 원수들에게서 구원을 받으리로다. 여기 우리가 뭐 시편을 많이 읽는 분들은 알겠지만은 계속해서 사, 그 다윗은 나의 반석, 나의 요새, 나의 뭐 구원의 뿔, 나의 망대, 나의 피난처, 하나님을 어떻게 이런 사물에 비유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을 하는 분 혹시 계십니까? 눈에 보이는 것들 가운데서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이 발견하는 그의 신앙관을 우리가 한번 주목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것에 대해서 단념하거나 별 기대 안 하는 분들이 적지 않습니다. 어, 하나님은 어차피 영이신데 어, 하나님을 보았다는 건 뭐 다 거짓말인데 그렇게 치부하고 넘어갈 수가 있죠. 그러나 오늘 보니까 다윗은 눈에 보이는 것들 하나하나가 다 하나님이 하나님을 계시하는 수단이다. 따라서 그는 내 눈에 보이는 망대, 반석, 구원의 뿔, 피난처, 요새, 이런 것들 가운데서 그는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가 단순히 바위 하나만 보고 돌이네, 그냥 돌일 뿐이네 하고 지나쳤다면 아무것도 느낌이 없을지 모르지만, 흔들리지 않는 저 바위를 볼 때마다 흔들리지 않는 하나님이 마치 나를 향해서 그 바위를 보란 듯이 펼쳐놓은 것으로 느낀다면, 그는 그 바위를 통해서도 나의 바위가 되시는 하나님을 그는 고백할 수가 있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단순히 시적 표현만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일상을 살아가면서 우리 일상에 겪는 모든 일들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평생 뭐 하나님을 믿는다고 우리가 교회를 들락날락해도 하나님을 나는 만난 적이 없다, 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적도 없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의 차이가 어디서 나느냐는 말이에요. 하나님을 갈망하기 때문에 그런 어디서나 하나님을 발견하고자 하는 그런 갈망과 갈급함이 있기 때문에 내 눈앞에 보이는 것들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스스로를 계시하는 것을 자각하는 삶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런 단순한 바위가 아니라 나의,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 여러분, 나의 반석이신 하나님을 고백하는 그의 신앙이 흔들리겠습니까? 안 흔들리겠죠. 나의 망대이신 하나님 하고 망대를 보고도 하나님을 인식했다면은 그는 그의 소망이 결코 사라지지 않는 소망이 되지 않겠어요? 나의 구원의 뿔이신 하나님 하고 그 뿔을 보면서도 하나님을 인식했다면은 그의 구원은 얼마나 흔들림이 없는 분명한 구원이 되겠냐는 것이죠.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어떤 하나님을 경험하느냐가 이토록 중요한 것이죠. 끊임없이 시가 쏟아져 나오는 그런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가 하면 아무 감동도 없는, 그래서 나는 절대로 나의 하나님을 경험해보지 못한 그런 그냥 답답한 종교 생활로 일관할 수도 있겠죠.
저는 여러분들이 정말 걸어가면서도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기를 바라고, 예? 비록 태풍 속에서지만은 하나님의 그 위력, 하나님의 위대하신 하나님의 능력을 발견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저렇게 강력한 바람을 일으키는 하나님을 느끼는 그런 사람은 늘 구원의 감격이 사라지지 않는 신앙생활을 할 것이고, 어떤 주변의 상황이 있더라도 무덤덤하고 나한테 아무 이해관계가 없다고 느낀다면 그는 그야말로 메말라가는 종교인 생활을 하고 말겠죠. 왜 다윗은 위대한 신앙인이 되었습니까? 그가 실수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가 무슨 나쁜 짓을 안 했습니까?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가 무슨 수도원 생활을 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는 우리처럼 늘 일상 가운데를 살았던 사람이고 늘 위협과 협박과 박해가 끊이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그야말로 생사의 갈림길을 늘 걸었던 사람이란 말이죠. 그러나 그럴 때마다 그는 눈앞에 나타나는 모든 보이는 것들 속에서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되는 놀라운 느낌을 가졌고 놀라운 신앙의 고백이 쌓였고 그 위대한 신앙의 고백이 이렇게 시편이 되고 노래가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도 우리가 그런 신앙생활을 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목적이에요. 뭐 여기 앉아서만 예배 드릴 때만, 무슨 성경을 읽을 때만 느껴지는 하나님이 아니라 우리가 어디를 가든 어떤 상황에 우리가 처해 있건 간에 그 상황 가운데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스스로를 어떻게 나타내시나, 어떻게 그분은 자기 자신을 계시하나, 이게 우리의 관심사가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내 자신에 함몰되어 있는 사람은 그게 안 보이게 되어 있단 말이에요. 내가 너무 중요해서 하나님이 안 보입니다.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 하나님이 거할 곳이 없으십니다. 그런 고백이 되겠죠. 자, 오 절 이하. 그러면 그렇게 한다고 해서 두려움이 우리가 없어진다고 해서 고난이 면제됩니까? 그건 아니라는 거예요. 또 그게 우리의 또 현실이에요. 우리가 담대해졌고, 어쩌면 담대해졌기 때문에 고난은 우리에게 더욱 더 친근하게 찾아올지도 몰라요. 오 절 이하를 읽습니다. 시작. 사망의 물결이 나를 애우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렵게 하였으며 스올의 줄이 나를 두르고 사망의 올무가 내게 이르렀도다. 내가 환난 중에서 여호와께 아뢰며 나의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가 그의 성전에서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음이 그 귀에 들렸도다. 아, 사망의 물결, 불의의 창수, 이런 건 뭐 그냥 죽음이 바로 내 목전에 왔다는 뜻이다 아닙니까?
아니, 하나님께서 부르짖으면은 뭐, 뭐 응답이 있다면 이런 게 없어져야 되는데 이렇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 오늘 그가 구원의 날에 부르는 이 노래를 들어보면 도대체 그러면 하나님은 그를 예, 꼭 기도하게 만드시고 기도에만 응답하셔야 되나? 이런 질문이 들 만큼 그는 많은 고난을 겪게 되지 않습니까? 다윗의 일생은 우리가 도력 지금 사무엘 뭐 상하를 쭉 봤지만은 하루도 편한 날이 없지 않았어요. 언제 그가 편한 날이 있습니까? 따라서 그는 마치 그가 구원의 날이라고 부른 이 노래야말로 환난과 환난의 이렇게 쉼표? 환난과 환난 사이에 잠시 호흡을 고르는 시간? 어쩌면 그는 그런 시간에 이런 노래를, 시를 지었겠죠. 또 다른 고난이 찾아오기 잠깐 그 휴식 시간, 잠깐의 맛이 포즈와 같은 쉼표 같은 시간, 그것들이 그에게는 구원의 시간들이었고, 나머지 대부분의 시간은 이렇게 사망의 물결과도 같고 음부의 권세가 늘 목전에 와 있고 불의의 창수가 나를 두르고 있고 사망의 올무, 사망의 덫이 내게 가까이 있다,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렇지만은 환난 중에 하나님께 아뢰었더니 그런 환난 중에서도 나는 하나님께 아뢰었다, 기도했다는 말이죠. 그런 환난 가운데서 기도했다. 어쩌면 그는 뭐 동굴에서 숨을 죽여서 소리가 밖으로 나가지 않도록 침묵 기도를 했을 수도 있고, 또는 답답한 나머지 아무도 없는 동굴 밖으로 나가서 산을 향하여 메아리가 되듯 그렇게 부르짖어 기도하는 때도 있었을 것 아니겠어요? 하나님 언제까지입니까? 언제까지 나는 이런 어려움이 계속되어야 합니까? 그러나 그가 침묵으로 기도했건 부르짖어 기도했건 그의 기도가 늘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 이게 위로란 말이에요. 여러분이 기도하는 게 지금 당장 뭐 현실이 안 되더라도 기도를 왜 해야 합니까? 들으시기 때문에. 왜 기도를 우리가 하고 있습니까? 들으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시니까. 여러분, 그 사실만으로도 위로를 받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 팔 절부터 십삼 절까지예요. 시작. 이에 땅이 진동하고 떨며 하늘의 기초가 요동하고 흔들렸으니 그의 진노로 말미암음이로다. 그의 코에서 연기가 오르고 입에서 불이 나와 사르며 그 불에 숯이 피었도다. 그가 또 하늘을 들여오고 강림하시니 그의 발 아래는 어두컴컴하였도다. 구름을 타고 나르시며 바람 날개 위에 나타나셨도다. 그가 흑암 곧 모인 물과 공중에 빽빽한 구름으로 들린 장막을 삼으시며 그 앞에 있는 광채로 말미암아 숯불이 피었도다. 이거 여러분 어디서 많이 보던 거 아니에요, 이거?
하나님께서 부르짖음에 그냥 그냥 했더니 하나님이 들으시고 나서 하나님의 임재가 이렇게 강력하게 일어난 사건을 경험하는 것이죠. 근데 그는 이미 출애굽 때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시내산에서 강림하는 하나님의 얘기를 그는 이미 익히 들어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성경을 읽는 게 왜 중요하냐면 성경에 이미 일어났던 하나님이 어떻게 행하셨는지, 하나님이 구원의 역사를 어떻게 이루어갔는지에 대한 그 히스토리가 여러분들 머릿속에 마음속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여 있으면은 그 사건들이 우리 안에서 내재화, 내면화, 우리의 안에서 현재화되어서 우리도 그런 동일한 경험을 하는 게 신앙적 체험이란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은 같이 있어도 그런 걸 못 느껴져. 그러나 여러분 안에 말씀이 있다면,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강력한 갈구와 갈망이 있다면, 우리는 세상 사람들이 겪는 사건 속에서도 하나님이 어떻게 임재하시고 어떻게 우리를 섭리하시고 어떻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어떻게 구원하시는지를 경험하는 예수 사건, 믿음 사건, 그런 사건들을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보니까 그가 부르짖었을 뿐인데 땅이 진동하고 마치 하늘이 요동치는 것과 같은 걸 겪는단 말이에요. 그런 영적 대지진을 경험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이미 우리 머릿속에 이미지로 각인되어 있잖아요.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얼마나 이 땅이 흔들리고 이 기초가 흔들리고 땅에 기초를 놓으신 분께서 이 땅에 강림하시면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에 경험했을 뿐이지만, 그러나 다윗은 이미 그 사건이 자기 자신의 인생 가운데 경험되는 사건이 되었고, 우리는 지금 그로부터 한참 떨어져서 한 번도 그 사건 현장과 관련이 없지만, 그러나 우리 인생에 뭐 도저히 우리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그런 무슨 진흙밭에 빠지고 개펄에 빠져 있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의 말씀이 차곡차곡 임하기 시작하면은 마치 나갔던 썰물이 다시 밀물이 되어 들어와서 우리가 차근차근 그 개펄에 떠 있는 배가, 처박힌 배가 떠오르듯이 우리 인생이 마치 빠져나올 수 없는 개펄을 빠져나오는 것 같은 경험을 한단 말이에요. 그게 여러분 신앙의 체험이요 간증 아니에요. 우리 힘으로 어떻게 나옵니까 거기서? 근데 우리는 기도했을 뿐인데, 우리는 찬양했을 뿐인데, 우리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을 뿐인데, 아 갑자기 그냥, 예? 물이 그냥 밀물이 슬금슬금슬금 들어오더니 도저히 그 개펄에 빠진 배는 못, 못 빼냅니다. 인간이. 그 기중기를 가지고 들어갈 수가 있어요. 누가 들어와요? 근데 그렇게 물이 들어오면, 은혜가 들어오면, 믿음이 들어오면 그 처박혀 있던 배가 서서히 떠오르기 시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서 빠지는 물이 스며드는 배가 아니라 물만 스며들지 않으면 언젠가는 이 세상 위를 유유히 떠가는 배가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신앙의 기쁨이에요. 그래서 노래하는 거예요. 이 고난 가운데서도 노래가 터지는 것이죠. 와, 하나님 어떻게 위, 그런 위대하신 하나님이십니까? 그러면 그런 하나님을 또 우리가 부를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 그런 걸 부르신, 부르는 거죠. 예. 그런 하나님을 저와 여러분들이 늘 경험하게 되실 줄로 믿습니다. 자, 십사 절부터 십육 절까지예요. 시작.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우레소리를 내시며 지존하신 자가 음성을 내시며 화살을 날려 그들을 흩으시며 번개로 무찌르셨도다. 이럴 때 여호와의 꾸지람과 콧김으로 말미암아 물밑이 드러나고 세상에 기초가 나타났도다. 아, 여러분, 이런 그냥 그냥 찬양하고 노래했을 뿐인데 갑자기 우레소리가 나면은 그게 단순한 천둥 소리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응답으로 들리는 걸 어떻게 하겠어요? 번개 소리가, 번개가 치는데 그게 하나님께서 그냥 불화살을 쏘는 것 같은 그런 걸 경험했는데 어떡하겠어요? 그 누가 나를 두렵게 하랴? 이런 고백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다윗이 천만인이 나를 둘러치려 하여도 나는, 나는 평안하다. 나는 오히려 안연하다. 왜 이런, 이런 우레소리를 듣고 이런 번개를 보았기 때문에 그렇단 말이에요. 단순한 우레일 뿐인데, 아니 폭우가 쏟아지고 비가 오고 천둥이 치면 태풍이 오면 뭐 우레소리도 나고 번개도 있을 수 있지만, 그게 여러분 하나님을 늘 자각하고 사는 사람과 하나님과 상관없이 사는 사람의 차이란 말이에요. 시편 우리가 이십구 편 삼 절 사 절 하나 들고 지나가겠습니다. 이십구 편 삼 절 사 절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힘있으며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얼마나 큰 바람 소리가 나고 우레소리가 나더니 이 레바논의 백향목은 부러지는 나무가 아니거든요. 이게 성전 지은 목재 아닙니까? 가장, 가장 단단한 나무요, 가장 위험 있는 나무인데 이 나무가 꺾어지는 것을 보는 거예요. 이게 두렵습니까? 이 나무가 꺾어지는 것을 볼 때도 그는 하나님의 능력을 느꼈을 뿐이에요. 저는 여러분들이 이 세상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발견할 수 있게 되길 바라고 하나님의 능력이 느껴지게 되기를 바랍니다. 아, 이게 그냥 인간의 장난으로만 보지 마십시오. 배후에 있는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고 계신가.
그게 모세 시대건 다윗 시대건 지금이건 하나님이 어떻게 이 세상을 이끌어 가시나, 그걸 우리가 발견하는 게 우리의 힘이죠. 그래서 두려워하지 않을 때 그는 어떤 경험, 구원을 경험했습니까? 십칠 절 이하입니다. 시작. 그가 위에서 손을 내미사 나를 붙드시며 많은 물에서 나를 건져내셨도다. 나를 강한 원수와 미워하는 자에게서 건지셨으며 그들은 나보다 강했기 때문이로다. 그들이 나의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으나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시도다. 나를 또 넓은 곳으로 인도하시고 나를 기뻐하심으로 구원하셨도다. 여러분, 구원은 위에서 와야 합니다. 위에서 손을 내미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자신을 어쩌지 못할 때 우리는 사방이 막혀서 우겨쌈을 당하더라도 위를 보는 버릇을 멈춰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눈을 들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서만 도움이 있다, 이걸 고백하는 사람 아닙니까? 사람들은 사방을 둘러보면서 어디에서 나의 도움이 있나, 누구를 찾아가야 하나, 어떤 사람이 내게 도움이 되나를 갈망하겠지만 우리는 위를 바라보고 위로부터 오는 도움에 의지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 예수님께서는 그 어려운 공생애 기간 동안 단 한 번도 사람을 의탁하지 않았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저도 우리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렀기 때문에 사람을 더 이상 의지하려는 생각을 버리고 오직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도움을 경험하고 위로부터 오는 하나님의 손길을 붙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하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그때 여러분께서는 어려움에서 벗어나는 이 능력이 내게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것을 누구에게나 간증하는 입술이 되겠죠. 그렇지 않습니까? 그게 여러분 진짜 간증이에요. 오늘 다윗은 이렇게 말하죠. 그들은 나보다 다 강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뭐 사실 골리앗하고 다윗하고 뭐 뭐가 뭐가 견주 비교나 할 수 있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이스라엘 전 군대가 골리앗을 두려워할 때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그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가 물맷돌을 믿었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었기 때문에 달려갔어요. 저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실력이나 그걸 믿게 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준비는 하죠. 물맷돌 다섯 개 준비하고 물맷돌 다섯 개 던질 때 얼마나 정확히 맞출 수 있는가 수없이 연습했겠지만, 그러나 그걸 의지하지 않고 오직 의지하는 분은 하나님 한 분임을 고백하고 달려갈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자기 실력을 믿는 사람은 반드시 넘어지게 돼 있어요. 옛날에 뭐 어른들 그러지 않았습니까? 원숭이는 꼭 나무에서 떨어지더라. 나무 타는 재주가 많으니까 늘 나무에서 놀다가 나무에 떨어지겠죠. 예.
뭐 수영 잘하는 사람은 물에서 죽을 확률이 많지 않습니까? <laughs> 물을 무서워하는 사람은 아예 물에 안 들어가겠지만, 그게 늘 자기가 잘하는 전공 과목에서 넘어진단 말이에요. 왜? 점점 익숙하기 때문에, 점점 자기를 의지하기 때문에, 점점 교만해지기 때문에 그는 결국 넘어지는 존재가 되겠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항상 우리보다 강한 원수를 곁에 두시고, 항상 우리보다 더 강력한 대적을 옆에 두시고, 그리고 우리는 기도했을 뿐인데 그 대적을 어떻게 처리하시는지 보게 하는데, 재앙의 날에 내게 이르렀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호와께서 나의 의지가 되셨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넓은 곳으로 인도하신대. 넓은 곳으로. 지금 여러분들 막 좁은 곳에서 옴짝달싹 못하고 계십니까? 위를 바라보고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서 곧 넓은 곳으로 우리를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예. 이삭이 우물만 파면 뺏겼어요. 예. 자꾸 뺏기다가 뭐 에섹, 싯나 다 뺏겼어요. 근데 마지막에 또 팠더니 또 우물이 나왔어요. 이름이 뭡니까? 르호봇. 넓은 곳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셨다. 예. 더 이상 사람들과 경쟁할 필요가 없는 곳, 파도 파도 끝없이 물이 나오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알고 마치 군대 장관 비골을 데리고 온 아비멜렉처럼 여러분과 저에게 다가와서 화친을 요구하고 함께 잘 지내자고 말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시대가 여러분, 교회가 아무 힘 없는 것 같고 그리스도인들이 무기력한 것 같이 보이는 것은, 그건 우리가 어쩌면 하나님께 부르짖지 않고 우리가 세상적 방법으로, 세상의 능력으로 세상의 것들을 이기기 위해서 세상과 다투고 있는 것 때문 아닙니까? 여전히 우리가 그 까닭은 이 세상에 우리의 목적과 희망을 두고 있고 이 세상 가운데서 우리의 뜻을 성취하고자 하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는 점점 멀어지고 하나님과는 점점 상관없는 일들이 교회 안에서 더, 더 많아지게 되고, 교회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이 없는 종교단체로, 종교기관으로 전락해버리고 마는 것이죠. 왜 고난입니까? 왜 우리처럼 고난이 이렇게 안 왔으면 좋겠는데 고난이 오게 만드십니까? 우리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고 믿었는데, 우리는 신앙생활 잘하고 있다고 믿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계속 미끄러지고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 누구 다른 사람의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각자 자기 자신의 얘기예요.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우리는 신앙이 자라고 있고, 우리는 점점 믿음이 좋아지고 있고, 우리는 점점 하나님께 더 더 충성스러워지고 있다고 믿을지 모르지만 그렇지 않을 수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보다도 교회가 더 중요해지고, 예배보다도 예배당이 더 중요해지고, 예? 예배 드리는 하나님, 예배 받으시는 하나님보다 예배 드리는 내가 더 중요해서, 예. 점점 우리의 신앙은 아래로 미끄러지고 또 미끄러지고 있을 뿐인데 우리는 신앙이 점점 좋아지고 있다고 착각하는 건 아니냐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고난을 끊임없이 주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겪을만 하다는 것입니다. 고난 가운데 있는 것을 피할 일이 아니라 고난 가운데 있을 때에는 비로소 하나님께 부르짖을 수 있기 때문이고, 미끄러지지 않고 어떻게든 하나님을 붙잡고 위로 기어오르려고 애를 쓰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고난은 하나님의 메가폰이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귀에다 대고 무슨 얘기를 해도 못 알아들으니까 그냥 마이크로폰을 틀어놓고 말이죠. 그렇게 고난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것이죠. 따라서 다윗의 이 고난의 시, 고난의 간증, 고난이 하나님의 영광의 통로가 되었다는 이 놀라운 얘기들이야말로 얼마나 많은 신앙인들을 깨웠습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신앙적 도전을 받았습니까? 시편 이십삼 편을 암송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졌습니까? 이 시편 십팔 편 또한, 이 사무엘하 이십이 편 또한 우리들의 신앙, 잠자는 신앙, 안일해진 신앙, 편안함을 추구하는 신앙을 흔들어 깨우는 하나님의 도전이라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이 시편 다 읽지 못했지만 다음 주에 또 반 절반 이하를 읽겠지만, 우리가 이 구원에 부르는 노래를 통해서 구원이 가지는 감격이 새로워지기를 바라고, 저와 여러분들이 이 구원의 기쁨, 이 기쁨을 세상의 어떤 기쁨보다도 더 크게, 더 소중하게 여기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